이럴 때 우린 얘기하죠. 총 맞았구나. <laughs> 승진이가 진짜 막아줘. 막으면 돼요, 막으면 돼요. 하나 막고 누군지 모르겠네요. 아, 이게 저분이요 그냥 생각하는 거 아닐까? 발목이 안 좋은 것 같아요. 발목 쪽에 보호대를 받고 있는 거 아닐까? 아닌 것 같아요. 저도 하지만 문제는 SK가 황성민이 다친 이후에 확실히 속도감이 좀 떨어졌다는 거. 황성민이 있을 때 아웃 세웠을 거야. 네, 볼케이노에서 옛날에 뛰었죠. 잘했습니다. 창원 어디서 진짜 황성민. 윤동진! 안 들어간다! 리바운드 잡아줍니다, 이용훈! 야! 잡고요, 윤동진 잡고요. 이 공격 중요합니다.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가. 윤동진! 들어갑니다! 3점 들어갑니다! 4점 차입니다, 이거! 야, 이거 위험해졌는데요. 김재호 걸렸고요. 윤동진! 갱스터즈 잡나요? 대열을 잡나요? 야! 갱스터즈 대열을 잡나요? 윤동진 그렇게 안 따지더니
타임 불러!
불렀습니다. 작전 타임 불렀어요. 이거.
블락 당했거든? 블락 당했거든? 갔는데 들어갔어.
이게 다 지금 심판의 증언에 의하면 손에 닿았는데 들어갔답니다. 하여튼간 30, 33으로 갱스터즈 4점 왔었고요. 23초 8초입니다. 이렇게 되면 무조건 팀파울 할 거예요. SK 어쩔 수 없고요. 이 상황에서 어떻게 누가 잡을 거냐 이 싸움인 것 같아요. 아, 윤동진 오늘 진짜 말아먹다가 이거 하나 진짜 아작냅니다. 네, 사랑의 커플. 네. 사랑이 꽃피는 동방. 어제 그제 뜨거운 사랑을 나눴던 최양선. 네, 다 이렇게 있네.
잘생겼어요?
네.
아, 이거 재밌네요.
지금 위에서는 보면 파쇼는 약간 웃음 짓고 있는 것 같고요.
아, 패션이랑 하죠?
네, 파쇼이라 하게 됩니다. 이렇게. SK가 야, 이거 윤동진 잘 틉니다. 메이드 보겠습니다. 야, 넣어줍니다. 팀원들 기립박수를 치네요. 자유투 하나 넣는 게 저렇게 좋은 건가요? 안 들어갔고요. 야, 리바운드 뜯었습니다. 야!
야, 이거.
이거 SK 작전 타임 없는 거야.
네.
SK 10번 개인 파울 3개입니다.
갱스터즈 이거 여기 사랑의 여기 파괴꾼들. 네. 진짜 웃겨. 생각해보니까 웃기긴 웃기네요. 갱스터즈인데 왜 분홍색일까요? 사랑의 깽판인가? 자, 가겠습니다. 들어갑니다. 6점 차이 사실상 끝난 거 아닌가요? 들어갑니다. 4점 차고요. 39대 35. 아니요, 먼저 파울입니다. 팀 파울 상황에서 6파울은 없습니다. 진짜 저기 룰을 정확하게 알고 하셔야 돼요.
SK 1번 개인 파울 5개입니다.
그 6파울 할 상황도 아닌 것 같은데.
파울아웃.
그렇게 얘기하면 팀 파울 전체가 다 6파울이다. 고의적으로 파울이니까. 야, 러브 갱스터즈. 자, 보겠습니다. 자, 이제 승리의 9분 능선을 넘은 것 같아요, 갱스터즈는. 들어갑니다. 5점 차입니다. 사실상 승 끝나네요. 들어갑니다. 들어갔지만 40대 38로 갱스터즈가 승리하면서, 야, 이변인데요. 이변입니다. 갱스터즈가 승리하면서 8강에 진출합니다. 와, 갱스터 잘했어요. SK 좀 아쉽습니다. 오늘 경기 이걸로 마감 짓고요. 여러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